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은방울에 대한 과학적 이야기 삼 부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재료공학 박사이자 금보다 값진 은 이야기를 쓰신 은 전문가 김재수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에, 지금까지 이제 은건강법 그리고 은의 과학적 효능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에, 오늘은 은방울이 어떻게 여성 건강에 좋은지 우리 과학적 측면에서 좀 얘기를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에, 은방울이 여성을 건강하게 하거나 명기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게 이제 은이 관련과 건강 관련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뭐 논문도 쓰고 뭐 체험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특히 여성들한테 좋은 효과, 강력한 효과를 낼 거라는 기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은에 대해서 연구를 하셨으니까 여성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확신을 하셨네요.
네, 제가 이제 뭐 그걸 직접적으로 뭐 연구하고 임상을 한 건 아니지만은 다른 임상을 통해서 어, 이게 은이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 예상하고 추론할 수가 있죠.
은의 효과에 대해서 이제 이 동의보감에 보면은 간질과 경기 등의 정신질환과 부인병 예방과 치료에 효험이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예, 와서 그러니까 뭐 이 허준, 허준 씨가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죠? 예. 은방울도 몰랐는데 은만으로도 이미 부인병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되는 것을 알았네요.
어, 어, 그렇죠.
그죠?
그렇, 예, 예.
그리고 본초 강목에는 은을 몸에 지니면 체내 장기가 편안해지고 삭기를 내쫓고 명을 길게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걸 제가 이제 다른 실험으로 이제 금방 알 수 있는 게요. 이게 은물을 먹으면은 심장 박동이 아주 규칙적으로 바뀝니다. 우리 요즘 사람들의 문제가 부정맥, 심장이 박동이 일정치 않고 가다가 서고 부정맥 현상이 딱 저 개선이 돼요. 체열 검사를 해보면은, 어, 그 사람이 복통이 있다 그러면 배 부위가 새파랗게 온도가 낮아요.
온도가 높아지겠어요.
일 점 오 도 정도 낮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의 통증이 있는 부위는 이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통증이라는 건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세포들이 지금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 아, 이 산소 공급이 떨어지니까.
음,
근데 이걸 먹고 체열 검사를 딱 하잖아요.
네.
사진 찍으면 삼 분 정도 지나면요, 새파랗게 그 차가웠던 부위가 싹 일 점 오 도 정도 올라가면서 그 주위하고 온도 차이가 현저히 줄으면서 통증이 사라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은물을 먹으면은 기순환도 좋아지지만은 지디비라고 해서 이제 인체의 그 에너지 장을 체크하는 그 소련에서 개발된 장비가 있어요.
음, 예, 예, 예.
그걸 하면은 그 사람의 에너지 장이 딱 나오는데, 심장이 나쁜 사람은 심장 부위가 이게 에너지 장이 끊겨 있어요.
에너지장, 뭐, 예, 예, 음,
머리 두통이 있는 사람은 지금 여기가 다 끊겨 있고, 뭐 잘 안 좋은 부위가 이렇게 그 에너지가 다 끊겨요. 이렇게 이렇게 달걀 모양으로 신체가 있으면 이렇게 감싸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다 깨져요.
음, 음,
이렇게 이렇게 안 좋은 부위가. 근데 신기하게도 은물을 먹잖아요.
음.
그러면은 깨졌던 부위가 다 채워져요.
아니, 저도 그 실험을 해봤습니다. 한의원에 가니까 그 장비가 있더라고요.
예, 예, 지디비. 예.
그래서 은방울 착용 전에 찍어보고 은방울 착용해서 한 이십 분 후에 촬영했는데 그 에너지장이 이렇게 깨진 게 강하게 나왔어.
아, 예. 어, 예, 그럼요.
그리고 오장의 기운이 밸런스가 안 잡혀 있었는데 밸런스가 잡히는 수치로 나오더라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은물을 먹어보고 이 생혈 검사라고 있어요.
음,
어, 이 피를 이렇게 손끝에서 뽑아서 현미경에 이렇게 보면은요, 근데 헤모글로빈들이 피곤하고 뭐가 안 되면 이게 떡져 있어요. 이렇게 다 뭉쳐가지고.
어, 그렇죠.
그게 그 연전현상이라고 그러는데, 은물을 먹고 나서 한 일 분 정도, 삼 분 정도 지나면 이게 다 풀어져가지고 동글동글 엽전 모양으로 납작하게 눌려서 그냥 쫙 바뀌어요.
어.
어, 엄청나죠.
그런 뭐 본초강목에서 얘기하는 것이 체험적으로 다 증명이 되는 거죠.
그럼요, 예.
체내의 어떤 기를 안정시키고 나쁜 기를 몰아내고, 그죠?
그럼요. 그 당시 사기는 염증을 의미하거든요.
음.
염증을 의미하고 염증이 사라지게 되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어, 은방울 착용하면은 고질적인 질염이라든가 방광염이 치료되는 사례가 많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예, 예.
방광염 때문에 혈뇨가 삼십 년 동안 나왔는데 단 삼 일 착용했는데 없어졌어요.
<laughs> 예, 뭐 그런 사례를 저도 뭐 많이 해서, 대개 방광염 질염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이게 뭐 몇 년 고생이 아니라 막 십 년 단위로 고생들 하고 있더라고요.
예.
막 십 년, 이십 년 막 이렇게 하고, 그렇게 깜짝 놀랄 정도로 이십, 삼십 년씩 고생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예. 면역력이 약한 상태에서 약간 치료가 됐다가 또 상태가 안 좋으면 계속 재발이 반복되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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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 은방울은 이제 은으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요게 움직이면 미세한 진동이 유발되거든요.
예.
저는 이제 이 진동이 어떤 세포에 영향을 미쳐서 많은 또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은이라면 은의 그 금속의 에너지장이 따로 있어요. 그, 그 특성을 나타내는 그 정보장이 있는 거거든요. 그 에너지장이.
음, 예.
그 장이 들어가면 이게 진동이라면 그 파동이 저 자극이 되죠. 자극이 되면서 어, 그, 어, 가만히 있는 것보다 주위에 자극을 많이 주죠.
제 생각에는 모든 것은 사실 진동하고 있잖아요.
네, 예.
세포도 진동하고 있잖아요.
그럼요.
근데 적당한 이런 진동을 자극하니까 세포가 좋아하지 않을까.
예, 예.
<laughs>
<laughs> 아니, 뭐, 저, 세포가 자극을 받죠.
예.
그러니까 유산균 제제나 뭐 이런 거를 먹을 때 그 찬 거를 그대로 먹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이 손바닥에다 탁탁탁탁 한 열 번 정도 쳐주면은요.
음.
진동에 의해서 이 유산균들이 자고 있다가 깨어나요.
음. 음. 깨어나죠.
그 활성화돼요. 그러니까 그런 효과도 주위의 세포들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더, 더 증가하죠.
예. 잠자고 있는 세포를 깨우는 효과가 있겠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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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더구나 그 질 감각, 감각이 많이 깨어날 수도 있다고 보죠.
예. 예. 예, 이제 당연히, 어, 건강한 거하고 그, 나이 들어서 그게 이제 활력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감도가 떨어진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예. 예.
감각이.
그렇죠.
건강한 세포는 감각이 예민해서 후각, 청각 뭐 이런 것들이 예민하게 촉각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나이 들고 좀 세포하면 다 저하되는 거 똑같이.
예. 예.
근데 만약에 이게 활성화되면 당연히 성적인 감각도 활성화되겠죠.
뭐, 애액 많이 나오는 건 뭐 기본이고.
<laughs> 그, 그 결과 액이 많이 나오는 거고, 막 뭐 질건조증으로 고생하던 사람들이 정상으로 되는 이유는 바로 그러한 과학적 설명이 가능한 거죠.
그렇죠. 예. 더구나 이제 이게 미세한 진동이기 때문에 깊은 그 성감각들을 깨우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에.
예, 예. 저도 그런 효과를 예상할 수도 있고, 그 예상한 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성생활을 많이 하는 사람들도 너무 강한 자극 위주로 많이 자극을 해요. 자극의 역치가 많이 높아져 가지고 감각이 자꾸 좀 무뎌진 거죠, 오히려.
예, 예. 그렇죠. 아,
근데 미세한 자극을 줌으로써 자극의 역치를 낮추어서 더 섬세한 감각들을 깨어내게 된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끝으로 여러 가지 성문제로 고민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갱년기가 오면은 뭐 애액도 부족해지고 질벽도 얇아지고 뭐 그래서 성교통도 생기고 또 욕구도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성을 단절을 해서 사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아유, 뭐, 저, 뭐, 저 경우만 해도 집사람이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접근도 못해.
나이 들면은 뭐, 예, 당연히 안 하는 걸로 다 생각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아, 아, 뭐, 괜히 조금, 야, 좀 이렇게 하면 즉 부린다 보니까, 아, 이제, 그래.
이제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이렇게 넘어가는데,
예, 사실 뭐 그런 거는 성의 재미를 몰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이 우리가 은방울을 활용하면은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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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끝으로.
아, 저는 뭐, 그, 은, 은 관련해서 이제 저서도 내고 논문도 몇 번 쓰고 그 많은 임상을 해서 이 은의 효과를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거를 특히 여성들이 신체 내에 삽입함으로 인해 가지고 예상할 수 있는 좋은 효과들이 많이 나타나리라는 생각을 하고, 이미 그런 임상들이 수없이 지금 나오잖아요.
음.
이거 뭐 이왕 이렇게 하면은 은물도 같이 좀 이렇게 드시도록 하면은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피부도 뿌리고 뭐하고, 그러니까 아, 예를 들자면은 참 재미있던 것 중에 하나가 불임 증세를 결혼한 지 뭐 칠 년, 팔 년이 됐다라고 이제 몇 명의 케이스인데 임신을 못 했는데 거의 은물을 먹고 임신을 하기 시작을, 임신이 됐다는 거예요.
네. 아, 불임. 예. 음.
그래서 이제 보니까 체온이 질 쪽에 온도가 높아진 거예요. 아까 그랬죠.
음.
이 차가운 부분은 높여주고 높인 부분은 낮춰주고 이런 효과가 있어요.
음.
그러면은 정자의 활동이 활발해지는 거예요. 질 안에서. 그러니까 차디 찬 데에서는 움직이지를 못하다가 어, 저, 어, 수정이 안 되는데, 어, 착상이, 그런데 온도가 높아지니까 정자들이 활발해지면서 헤엄을 잘 쳐서 가서 저 꼬리를 한, 예, 수, 아, 예, 예.
예. 수정이 안 되죠. 착상도 안 되고. 예. 음. 수정도 잘 되고 착상도 잘 되고.
그런데 내가 생각하면 먹기만 해도 그랬는데 요걸 넣게 되면은 특히 불임 환자들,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임 환자들이 여자들이 많아요.
예. 음. 예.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특히 주위에 불임 환자들 중에 한번 이렇게 다른 측면에서 접근을 한번 해보시면 흥미로운 결과 나올 겁니다.
음. 음. 저는 저 장기 마사지를 또 국내 최초로 제가 창안했거든요.
예, 예,
장기 마사지 하면은 배가 많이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예.
그 장기 마사지로 저는 불임 여성 몇 명 그 치유시킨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은방울로도 앞으로 좀 활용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은방울도 하면은 먹고 넣고 먹고 마사지 이렇게 하면은 전반적인 건강이 진짜 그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아져요.
예. 음.
그러니까 어, 음물 효과가 뭐 삼, 이러면 은방울 효과도 한 삼, 마사지 효과도 삼 하면 그 전에 비해서 거의 열 배 가까이 저 향상된다고 봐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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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효과를 본 여성들은 노벨 의학상감이다.
예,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뭐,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래서 음만 먹어도 이 관절염 환자들, 네.
예.
만성인 원인을 모르고 고생하던 분들 나은 게요. 부지기수의 책으로요. 지금 이, 이 천 건 이상을 이렇게 해놓은 거 있고요. 특히 심장질환, 폐질환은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서 제 주위에 폐암 환자만 치료된 게 임상에 열 몇, 열 몇 건이 넘어요. 이게 폐암 환자들이요.
어. 네.
아주 뭐 드라마틱한 사람들이 많아요. 뭐 내가 그, 그 이야기만 해도 뭐 몇 시간이 지나갈 정도로 많은 경험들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 여성들한테 먹고 놓고 뭐 이렇게 이런 것까지 그래서 하면은 궁극적으로 건강해야 건강한 성생활도 있을 수가 있고 건강한 삶 자체가 긍정적으로 바뀌잖아요. 궁극적으로 이 건강에 굉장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이고 바람직한 거죠.
음. 자, 아무튼 제가 은에 대한 좋은 내용을 가지고 은방울을 만들었는데 오늘 이제 박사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은방울에 대한 확신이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예. 예. <laughs>
예, 시청자분들도 지금까지 저에 대한 얘기는 잘 안 믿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이제 재료공학 박사이자 은에 대한 전문가이신 김재수 박사님 얘기를 듣고는 은에 대한 좋은 효과에 대해서 확신을 좀 가지는 시간이 됐으리라고 생각됩니다. 몸이 건조해지는 그 성생활에 은방울을 좀 활용하셔서 새로운 파장을 일으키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 몸, 마음, 정신, 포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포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백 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